뭐라고요? 중국어 문장 하나를 급히 살려야 한다고요? 제가 갈게요. 안녕하세요. 닥터 린입니다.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소생시켜드릴 문장은 바로 휴대폰 액정이 깨졌어 라는 문장입니다. 자, 手机라는 건 핸드폰이죠. 핸드폰 액정, 그러니까 스크린이잖아요, 여러분. 네, 그거를 바로 屏幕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깨지다를 중국어로 碎라고 해요. 그래서 깨졌다 하면은 碎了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야기하면요, 手机屏幕碎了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네, 정말 상상만 해도 너무 마음이 아프죠. 자, 일단 이 문장 우리 두 번 이야기해보고요. 또 어떤 게 마음이 아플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. 휴대폰 액정이 깨졌어 두 번 시작. 手机屏幕碎了. 手机屏幕碎了. 잘하셨습니다, 여러분. 네. 자, 일단 휴대폰 액정이 깨지는 거 말고 또 어떨 때 마음이 쪼개질 것 같을까요? 일단 첫 번째는 핸드폰을 떨어뜨리는 거. 그죠? 이거는 중국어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떨어뜨리다가 바로 掉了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我把手机掉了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나 把手机 핸드폰을 掉了 떨어뜨렸어 라는 표현이 되고요. 나 핸드폰 잃어버렸어. 我把手机丢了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. 나 핸드폰 잃어버렸어. 네. 어찌 됐든지 간에 다 마음이 아프지만 일단 핸드폰 액정만큼 우리가 잘 간수하는 것으로 하도록 할게요. 자, 한 번만 더 이야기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. 手机屏幕碎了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자, 이번 시간 여러분들에게 소생시켜드려야 될 이 문장 완벽하게 소생됐겠죠, 여러분? 네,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 따라 말해주세요.
手机屏幕碎了。手机屏幕碎了。手机屏幕碎了。